그래서 이제 진단은 어떻게 하느냐, 요게 지금 이제 사이먼 브룸이라고 해서 이제 영국 가이드라인을 저희가 이제 많이 쓰고는 있는데요. 어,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구십 이상이거나 아니면 총 콜레스테롤 이백구십 이상, 이거 둘 중에 하나면 돼서 저희는 그냥 엘디엘 콜레스테롤 기준으로 해서 그냥 백구십 이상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플러스, 어, 저희가 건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 아킬레스 건 하잖아요. 그래서 근육을 뼈에다가 이렇게 닿게 하는 그 부분이 있는데 거기는 잘 안 움직이는 부분이니까 콜레스테롤이 침착하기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건의 황색종, 지방종, 뭐 볼록볼록 이렇게 태어, 튀어나오는 요런 것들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 그런 게 있거나 이제 요거 네 개 중에 한 개만 있으면 진단이 되는데요. 아니면 이제 유전자 검사에서 돌연변이 있거나 요거 두 개는 사실 병원에 오셔서 저희가 이제 진단에 도움을 드릴 거고요. 예, 여러분께서 아실 거는 이제 요거 두 개인데요. 심근경색의 가족력이 있는데 심근경색이 조금 일찍 생겼었던, 어, 가족력이 있다. 이제 육십 대가 되기 전에 심장병이 생겼던 가족력이 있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서 나랑 비슷하게 높은 콜레스테롤을 가진 다른 사람이 있거나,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있으면 병원으로 오셔서 혹시 나는 가족성 고지혈증이 아닌가요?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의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구십 이상이거나 플러스 우리 가족의 심장병이 좀 일찍 있었거나 아니면 내 가족 중에서 나랑 똑같이 고지혈증이 심하게 있거나 요런 경우에는 이제 의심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요 두 개는 병원에서 내분비내과 선생님과 순환기내과 선생님도 확인해 드릴 겁니다. 근데 이제 이 가족성 고지혈증 왜 진단을 해야 되는가? 어, 콜레스테롤 높을 수 있지. 뭐 그런데 왜 꼭 진단을 해야 되는가? 이게 이제 미국 질병관리 통, 아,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 이번에 코로나 때 많이 등장했던, 어, 기구인데요. 씨디씨에서, 어, 그냥 카드 뉴스로 미국 일반 국민들에게 이제 홍보하게 만드는, 아, 홍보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이제 카드 뉴스를 제가 이거 하나씩 하나씩 나눠봤습니다. 이거는 이백오십 명 중에 한 명꼴로 존재한다는 건 전 세계 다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적지가 않다. 이게 이백오십 명 중에 한 명꼴로 존재한다. 그래서 한 영 점 사 퍼센트 전체 population에서 치료받지 않을 때에 관상동맥 질환을 열 배에서 스무 배까지 증가시킨다라는 데이터가 전 세계 여기저기서 거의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칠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이게 아니고요. 열 배, 스무 배가 증가된다고 하니까 이거는 굉장히 하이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숫자로 있고 굉장히 심장병의 위험을 증가시킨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거를 한번 더 말씀드리면 엘디엘 백구십 이상, 그리고 가족력이 조기 심장병 가족력, 그다음에 가족 중에 콜레스테롤이 나같이 높은 사람이 있을 경우 이제 요럴 때 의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그 미국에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봤더니 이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본인이 고지혈증인 거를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절반만 약을 먹고 있었고, 이게 진짜로 제대로 타이트하게 고용량을 써야 되는데 그걸 먹고 있는 사람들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인데 치료만 하면은 되게 좋아진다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제대로 치료받고 있지 않다라는 이제 상황을, 현실의 상황을 이제 설명을 드린 거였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린 건 뭐냐면, 치료받지 않을 경우 열 배에서 스무 배 증가한다는 거는 치료받는 경우에는 일반인들과 거의 비슷하게 유지, 끌어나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단이 중요하다. 발견이 되고 치료만 되면 이게 예방이 가능한 굉장히 흔한 질환이다. 그래서 가족성 고지혈증은 나는 가족성 고지혈증이 아니지 한번 의심 정도는 해보는, 어, 그런 상식 정도를, 어, 가지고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덴마크에서 코펜하겐 스터디라고 이천삼 년부터 시작된 스터디인데요. 이 뭐 어마무지한 스터디, 육만 명, 거의 지금 칠만 명 정도를 이천삼 년부터 쭉 모아서 가족성 고지혈증이 이 중에서 몇 명 있었나 봤더니 영 점 칠 퍼센트까지 가족성 고지혈증이 진단이 됐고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니까 백삼십 명 중에 한 명꼴로 있다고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쭉 한 십 년 정도를 봤더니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가족성 고지혈증 없는 군에 비해서 열 배에서 열일곱 배까지 늘어났다. 미국의 뭐 스무 배라고 하는 이야기들과 또 비슷하게 해서 어쨌든 열 배 이상으로 가족성 고지혈증은 굉장히 심장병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이 빈도수가 뭐 지금 저희가 영 점 사 퍼센트, 이백오십 명 중에 한 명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 아직 조사가 되진 않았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가족성 고지혈증 얼마나 이제 진단됐나 이렇게 본 건데, 회색은 거의 진단이 안 된 나라들이에요. 아예 이제 검사나 이제 진단이 쉽지가 않으니까 진단이 되어 있는 나라 중에서 뭐 영 점 오 퍼센트 되는 게 이제 약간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데인데, 캐나다에서 이제 프렌치 계통에 있는 분들 조금 더 높, 높게 나오고요. 유럽에서 조금 진단이 많이 돼서 여기도 좀 높게 나오고, 일본은 옛날부터 예, 진단에 굉장히 힘을 써와서 뭐 영 점 사 퍼센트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른 나라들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아직은 우리나라도 정확한 빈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데이터조차 없는 실정입니다.
다른 가-, 어, 유전질환에 비해서 어떠냐? 저희가 이제 성인에서 보는 유전질환 중에서 제일 흔하다고 보는 게 이제 다낭성 신질환이라고 콩팥에 막 이렇게 물혹 생기는 거 있거든요. 주변에도 많이 보셨을 텐데 그게 천 명 중에서 지금 한 영 점 팔 명 정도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가족성 고지혈증은 천 명 중에서 네 명, 다섯 명 뭐 이렇게 있을 수 있다고 지금 계산이 되고 있으니까 다른 유전자 질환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어, 수준으로 이제 유병률이 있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이제 우리나라 인구를 오천만 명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영 점 사 퍼센트라고 하면 이십만 명. 저희 이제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이 이제 광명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저희 광명시에 관심이 많은데, 광명시에는 인구 삼십만 명을 계산으로 했더니 천이백 명 정도의 가족성 고지혈증이 있는데 거의 이제 진단이 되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의심하고 어떻게 진단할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 백구십 이상이고, 그다음에 말씀드린 거는 가족력이 있는지 콜레스테롤 높은 나이에 가족이 또 있는지 요거 확인을 하는데, 그거에 이제 병원에서 하는 게 이제 건의 황색종, 유전자 검사 뭐 이런 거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건의 황색종은 어떻게 보느냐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근육이 시작하는 근육하고 뼈 하고 닿는 그 부분에 있는 그 부분을 이제 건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아킬레스 건인데 굉장히 두꺼워져 있고요. 그다음에 손가락에 있는 근육이 닿는 부분 이런 데도 이제 요렇게 콜레스테롤이 침착해가지고 볼록볼록 튀어나오고, 여기도 보시면은 요런 데 볼록, 뭐 요런 데 볼록, 여기도 이제 아킬레스 텐던에 이렇게 좀 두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좀 심한 폼에서는 이제 이렇게 각막에 각막환이라고 콜레스테롤이 눈 주변에도 이렇게 침착이 되기도 하고요. 요거는 좀 비특이적인 뭐 소견이기는 한데, 어, 눈 주변에 이렇게 지방종 같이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콜레스테롤이 높다. 그러면 요럴 때도 한번 병원에 와서 어, 나 이런 게 지방종 같은 게 막 있는데 콜레스테롤이 높은데 이게 이런 게 아닐까요? 한번, 어, 얘기를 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요거는 여담으로 모나리자 사진 그림이잖아요. 리오나르도 다빈치가 천오백 년도에 그렸는데, 이 리오나르도 다빈치가 이렇게 화가만 하신 건 아니고 그때는 이제 여러 가지 과학이라든지 해부학 그림도 되게 많이, 심장 해부학 그림도 많이 남기신 분인데, 이제 그림이 굉장히 사실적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분이 손등에 이렇게 건 황색종이라고 <laughs> 보이는 볼록한 부분이 있고, 어, 눈 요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은 눈 옆에 이렇게 황색종 같은 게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아, 이거 최초의 가족성 고지혈증 아니야? 뭐 이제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실제로 모나리자로 추정되는 사람의 히스토리를 봤더니 삼십칠 세에 이유 없이 사망하는 것으로, 것으로 되어 있어서 아, 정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그림들 보면은 이렇게 가족성 고지혈증의 모습이 담겨 있는 사진들이, 어, 종종 발견되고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거를 보면 어, 엘디엘 콜레스테롤 백구십 이상, 그리고 조기 심근경색의 가족력, 그 다음에 가족 중에 나같이 콜레스테롤 높은 사람이 있는 것. 요게 이제 진단 기준인데, 저희가 이제 이게 백구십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제 유럽 가이드라인이기는 하거든요. 저희가 십 년 전부터 지질동맥경화 학회에서 어 이제 연세대학교 이상학 교수님 주도로 이제 연구들이 이제 계속 되어 왔었는데요. 가족성 고지혈증 환자 이백 명 조금 넘게 모아서 이제 이렇게 분석을 좀 해봤더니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보니까 백칠십칠? 백칠십칠 정도가 이상이면은 가족성 고지혈증으로 진단되는 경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백구십 정도 이상이면은 정말 의심을 해보지만 우리나라 데이터로 보니까 백칠십칠에서부터도 이제 가족성 고지혈증으로 진단이 되니 아주 비만하시지 않고 정상 체중인데 막 그냥 이상하게 콜레스테롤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칠십, 백팔십, 백구십 이렇게 높다 하면 한번 아, 이런 질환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